들어오세요. 요번에는 벚꽃 축제도 다 취소되고, 이 봄에 원래 개그맨들 행사 잔뜩 해야 되는데 행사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요. 페스티벌.
그쵸, 페스티벌 가수도.
프라이팬에 핸드폰?
과연 유민상 씨가 맞을지.
첫 번째는 그래서 제가 419.
419혁명.
419. 그럼 엄청나게 많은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 미얀마.
근데 아웅산 수치 여사.
이 아웅산 수치는 정치학을 전공을 해요.
왜 같이 지내요?
정치 활동을 하게 되면
말씀하셨다시피 국제사회에서 보는 미얀마와 미얀마 내부에서 또 느끼는 미얀마는 굉장히 좀 갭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더 이 사태에 대해서 이입을 하고 지켜볼 수 있으려면 이게 어떤 나라인지 좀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미얀마는 그래서 그걸 되게 무서워해요.
뭔가 밀거래 하듯이 그럼 들어가야 되나요?
러시아 속옷 있어요.
모르죠. 도시에 있는 친구들을 그러면서 미신적인 믿음에 그래서 이러한 사진이 돌게 되면 그래서 나이가 어릴 때는 예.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샤머니즘에 입각한 나라라는 <laughs> 생각이 계속 드는데 그 시민들은 좀 그런 것들 미신에라도 기대서 이렇게 평화 시위를 이어나가는데 지금 미얀마 현재는 어떤 상황이길래 그렇게까지 하는 건지.
네. 네. 지금 현재 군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쌤이 현지 상황을 좀
쌤, 도대체 이 군부가 궁극적으로 뭘 원해서 이렇게까지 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상당히 궁금하죠. 그래서 사실 2016년이에요.
그래.
찔린.
아니, 대통령이 되려면 민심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렇게 쿠데타를 일으키면 오히려 역방향으로 가는 셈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미얀마는 독립 언론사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러게요.
또
그게 가장